서울 반포 아크로리버파크 52평 실거래가 68억, 반포자이 35평 실거래가 36억, 압구정현대 50평 59억. 서울의 핵심 지역의 신축은 오릅니다. 지금 국제적인 경제위기로 인한 국제유가 상승 고금리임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강남구와 서초구의 상승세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죠. 보시다시피 대한민국 투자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투자 전문 한가족의 이서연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울에 왔습니다. 저희가 있던 곳은 바로 서울의 서초구인데요. 서초는 압구정과 강남 옆에 이곳에 있죠. 그리고 서초의 이곳에 학군을 품은 아파트형 오피스텔이 다음 달에 청약을 시작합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오피스텔 방배동 750-20번지 외 1필지 위에 바로 이곳에 두 개 동으로 올라섭니다. 그래서 확대를 해보자면요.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까지의 규모이고요. 주차는 기계식이 아니라 전호실 자주식 주차입니다. 주차는 219대가 가능하고요. 1대 1.34대 비율을 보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전체 148실을 분양합니다. 59제곱이 36실, 84제곱이 108실, 119제곱이 2실, 144제곱도 2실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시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이렇게 주거 공간을 가진 부동산은요, 과연 어떤 요인들을 갖춰야 가격이 오르게 될까요? 우리 대한민국 부동산에 있어서 가격 상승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은 바로 이렇게 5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요인이 상승을 좌지우지하게 되는데요. 이 5대 요소란 바로 일자리와 상권과 학군, 또 교통과 자연 환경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강남과 서초는 이 중에서 무엇을 갖고 있을까요? 정답은 이러합니다. 자연환경을 제외한 모든 요소에서 최상위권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잠시 넓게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서울의 인구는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서울의 1천만 명 인구가 깨졌고요. 앞으로 인구 감소는 좀 더 늘어날 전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대체 왜 서울을 떠날까? 과연 이 사람들이 원해서 떠난 것일까 하는 그런 의문 말입니다. 그 중에서는 자의적으로 이사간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요. 압도적으로, 타의적으로 이 서울을 떠나게 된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타의적으로 서울을 떠나게 된 가장 주된 이유, 그것은 바로 주거비용 상승에 있습니다.
강남구와 서초구의 아파트 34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요. 2020년에는 20억대 초반이었는데 2022년 6월 현재는 30억대 후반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평당 1억 원을 상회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 가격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그리고 특히 서울에서는요, 신축 주거시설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서울은 어떻죠? 신축보다 구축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노후화된 주거단지를 철거해서 재건축과 재개발을 해야 하는데요. 이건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리는 그런 일이죠. 그래서 서울의 신축은 갈수록 부족하고 신축을 향한 수요는 계속해서 정반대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 강남과 서초는요, 8학군으로 유명한 대장학군이고 또 이곳들의 배정을 받으려면 강남과 서초에 전입이 되어 있어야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남과 서초는 자녀를 키우는 3, 4인 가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을 위해서 실거주와 전세 수요 굉장히 많죠. 그래서 다음 달에 분양을 하는 인시그니아 반포는요, 84제곱이 주 면적입니다. 이 84제곱은 실면적 25평형이고 방 3개, 욕실 2개 이러한 구조이고 또 아파트와 비슷한 3, 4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굉장히 알맞는 구조를 보이고 있죠. 인시그니어의 모델하우스 오픈과 청약은요, 7월 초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 한가족에서는 미리 모델하우스를 보고 올 수 있었는데요. 층고는 2.6m로 높은 편이고 또 일부 호실은 거실이 이면창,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또 내부 인테리어는 하이엔드급으로 우수하고 또 깔끔한 그런 분위기를 물씬 풍겼습니다. 그리고 인시그니아 반포 오피스텔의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자면요. 신축 고급 주거 반열에 함께 탑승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왜냐하면요. 인시그니아 바로 앞쪽부터 재건축 예정인 프레스티지 래미안, 또 반포 디에이치클래스트, 그 옆에는 래미안워베일리 등등 이렇게 약 8,000세대 가까운 신규 주택 공급이 시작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인시그니아부터 한강까지의 일대가 신축으로 전부 재건축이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인시그니아의 가치도, 즉 매매가도 함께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강남과 서초는요, 서울의 핵심 지역이라는 수요, 그리고 신축 건물과 자녀 교육을 원하는 수요가 합쳐져서 굉장히 우수한 투자 가치를 보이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서초에 올라서는 인시그니어의 청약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의향서로 청약이 진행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이쪽 연락처로 저희에게 의향서를 접수를 해주시고요. 이 밖에 궁금사항도 함께 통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 서초구의 아파트형 84제곱 신축 아파트를 이렇게 안내 드렸습니다. 저희 한가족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서울의 좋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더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